플레이, mix, play, mix. 아우, 여보님, 자꾸 신호 주지 마요. 아, 가족끼리 그러는 거 아니에요. 오늘은 손만 꼭 잡고 자요. 제발, 오늘은 저 죽어요.
음.
플레이, mix, 맥키스. 플레이, mix, play, mix. 아버지, 아직 청춘이신데 여자친구 좀 사귀세요. 저기, 며느리보다 어리면은, 예? 어?
아.
플레이, mix, 맥키스. 플레이, mix, play, mix. 야야, 다 모여. 우리 마누라 진정 갔어. 왜? 아, 그냥 누구 죽었다고 그래. 아이, 몰라, 몰라. 빨리 다 모여. 늦게 오면 없다. 어?
플레이,
mix, 맥키스. 플레이, mix, play, mix. 어, 아니, 이건 진짜 하나도 안 취해. 에? 야, 너 오빠한테 여자 아니다. <laughs> 먹어줘, 제발.
아.
플레이, mix, 맥키스. 플레이, mix, play, mix. 우리 집에서 편하게 마셔요. 뭐 저랑 같이 누워서 마셔도 되고요. <laughs> 어여 와요. Thank you.
어머나.
플레이, mix, 맥키스.